사실은 학원 같은 데 안 다녀도 돼요. 요즘에는 얼마든지 여러분들 돈 벌고 다 할 수 있어요. 진짜. 경매 초보자는 뭐부터 어떻게 공부하는 게 좋을까요? 이 질문은 뭐 제가 오픈 이래 뭐 계속해서 뭐 맨날 받았던 질문인데요. 가장 좋은 방법은요, 책이 아니에요. 예, 책을 보면은요, 여러분 더 헷갈려요. 초보자는요, 아무리 정리가 잘 된 책도 이론 공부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론 공부를 한 상태에서 실전 물건을 딱 보잖아요. 그럼 여러분이 이런 거를 대입시키고 하는 것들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게 뭔 말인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론 공부는 돼 있는데 실전이 안 돼 있는 거예요. 일단 기초부터 알아야지. 그리고 책부터 여러 권 보고 이렇게 접하기보다는 훨씬 빠른 방법은 여러분들이 유튜브 보는 게 빨라요. 여러분 입장에서 필요한 걸 딱 듣는 게 훨씬 빠르단 말이에요. 왜냐면 실전은 한 100가지 상황 말고는 벗어나는 게 별로 없어요. 그럼 실제로 많이 사건이 나오는 100가지에 대한 경험을 내가 빨리 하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럼 책에서는 그 100가지의 경우의 수에 관련된 내용들이 쫙 나오느냐? 그건 아니거든. 네, 뭐 기초부터 뭐 해가지고 뭐 해가지고 그러면 이거를 왠지 다 이해해야지만이 그 다음 스텝을 밟을 수 있을 것 같고 이런 생각 가지면 안 돼요. 더 오래 걸리고 더 정리 안 돼요. 예, 물론 학구열이 좋으신 분들이 있어요. 예, 이렇게 원래 공부 잘하셨던 분들, 이런 분들은 책 여러 권 보고 해도 돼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공부를 잘하진 않았잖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봐버리면 뭐가 생기냐면 어려워, 질려 이런 생각이 들고, 아우 뭐 이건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었구나 그러고 떠나버린다니까요. 그리고 평소에 책을 잘 읽는 분들이면 괜찮아. 근데 우리가 책을 잘 안 읽다가 이걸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드니까 책을 또 보게 된 걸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은 지친다니까요. 이게 재밌으면 모르겠는데 재미도 없단 말이에요. 경매 책자가. 예, 근데 여러분 제 책은 좀 재밌는 거 아세요? 제 책은 재밌습니다. <laughs> 왜냐면 실전 이야기 위주로 막 다뤘기 때문에 여러분 좀 재밌을 거예요. 어쨌든 웬만한 책들은 그렇게 안 돼 있고 공부 위주로 이렇게 막 내용들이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질릴 수가 있다. 잘못하면 떠날 수가 있기 때문에 책 보지 마라. 유튜브를 많이 보세요. 웬만한 정보는 유튜브에 다 있어요. 유튜브도 여러분들 유료 강의만큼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분석 능력이 있고 좀 실행력이 있는 분들이라면 사실은 학원 같은 데 안 다녀도 돼요. 요즘에는 유튜브만 보고 정리를 하고 여러분들이 찾아보고 이렇게 해도 얼마든지 여러분들 돈 벌고 다 할 수 있어요. 진짜. 그래서 유튜브를 추천하고요. 그 다음에 법원 가보는 거를 반드시 추천합니다. 법원. 이거 진짜 중요해요. 왜냐면은 한결같이 부자들이 얘기하는 내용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부자로 만들게 하려면 부자가 된 나의 모습이 얼마나 윤택하고 얼마나 삶이 다른지 보여주래요. 그러면 그걸 본 사람들은 그거를 꿈꾼대요.
그래서 그걸 꿈꾸다 보니까 하고 싶은 동기부여가 스스로 일어나고 열망이 생기고 욕망이 생기면서 열심히 해진다는 거예요. 아, 저는 이거 맞는 것 같아요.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자극이 되는 거예요. 어? 저 사람도 가난했었는데 이렇게 부자가 됐다고? 여러분 주변에 실제로 진짜 친한 사람 중에 진짜 흙수저가 금수저 되는 사람 있어요? 주변에? 잘 없을걸요? 여러분, 그런 사람을 진짜 친한 사람으로 두잖아요. 여러분의 자극이 다릅니다. 근데 법원 얘기하는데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여러분 법원 한번 가보세요. 지금 어저께도 인천 아파트가 경쟁자가 34명이 들어왔어요. 지금 대부분의 사람들이 폭락을 얘기하고 2차 조정이 오고 막 난리 났다, 대한민국 막 이런 시국인데 누군가는 와서 이렇게 돈을 벌고 있다는 거예요. 이걸 어디 가면 피부로 느낄 수 있어요? 법원에 가면 피부로 느낄 수 있어요. 오늘도 법원에 가잖아요. 의자 꽉 차요, 안 차요? 의자 꽉 차요. 모자라서 뒤에 복도에 서 있는 경우도 많아요. 법원에 가면 이 살아있는 그 정말 이 욕망의 불덩어리들이 막 느껴질 거예요. 뭔가 진취적이고 나아가고자 하는 그런 기운들이 느껴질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리고요, 누가 얼마에 낙찰받는지 반드시 메모하세요. 그거를 거꾸로 복기하세요. 여러분들이 집에 가서 조사해 보세요. 이거 낙찰받은 사람은 과연 얼마를 벌었을지, 얼마의 시세차익이 일어났을지, 토지면 토지, 공장이면 공장, 아파트면 아파트, 그런 것들을 그냥 찾아보세요. 찾아보고요. 거꾸로 그걸 공부해보는 거예요. 어떤 거는 뭐 1억 넘게 이상 이익을 본 사람, 어떤 거는 몇 억 이익 본 사람, 어떤 거는 뭐 1,000만 원, 2천만 원 이익 본 사람, 법원에 꼭 가보세요. 입찰 안 해도 돼요. 진짜 재밌는 경험을 하게 될 거예요. 자, 이 두 번째고요. 세 번째, 이게 핵심이에요, 여러분. 자, 결과를 봤죠? 알았죠? 느꼈죠? 보았죠? 직접 여러분 눈으로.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실천해야죠. 뭐 유튜브 보는 거 오케이, 나 보고 있어 이 멘토. 오케이. 법원 가기 나 안 가봤는데 이 멘토 말 들어보니까 한번 가봐야겠다는 생각이 드네. 그렇게 거꾸로 한번 공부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오케이, 나 한번 가볼게. 여기까지는 할 수 있는데 이거를 실천하기까지는 또 쉽지 않을 거예요. 자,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무조건 실천을 해야 돼요. 자, 내가 이제 알았죠? 그러면 검색만 하지 말고 검색을 했으면 여러분이 이제 현장에 나가서 조사를 해봐야 돼요. 어, 진짜 그러네? 어머, 이게 3억짜리인데 이거 지금 4억이야? 3억까지 떨어졌어, 근데? 야, 이거 나도 한번 나 이거 해볼까? 이런 생각이 들으려면 물건 검색을 백날 해봐야 이런 생각 안 들어요. 조사를 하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든다니까요. 무조건 실천해야 돼요. 근데 실천을 내가 시간 날 때만 하면 안 돼요. 따로 시간을 내어서 반드시 실천할 시간을 내가 마련해 놔야 돼요.
시간은 여러분 도저히 바빠서 시간을 못 만들겠나요? 내가 필요한 시간에 알바를 써서라도 이거 조사할 시간은 따로 빼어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이거 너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의 5년 후, 10년 후를 위해서 지금 시간을 내야 됩니다. 여러분이 말기암 환자예요. 10년 동안 여러분들한테 운동하면은 꾸준히 1시간씩만 하면은 여러분들 완쾌 된다 그랬어요. 그러면 여러분 이거 실천할 것 같아요? 안 할 것 같아요? 무조건 어떤 일이 있어도 내일 다 제쳐두고 이거 무조건 한다니까요. 근데 아직 말기암 환자 아니야. 제가 여러분 건강을 위해서 1시간씩 운동하세요. 응? 10년만 하세요. 여러분 완벽하게 건강하게 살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여러분 해요? 안 해요? 100명 중에 과연 몇 명이나 이걸 지킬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한테 지금 얘기합니다. 10년 동안 하루에 1시간씩 경매하세요. 시간을 따로 빼서. 그래서 그만큼 어려운 게 뭐다? 실천하기가 어렵다. 이걸 잘해야 돼요, 여러분. 자, 경제적 자유를 잃은 사람들은요, 꾸준히 뭔가 내일 내가 지금 당장 결과가 보이진 않지만 꾸준히 노력한 사람들이 결국엔 결과를 다 이뤘다는 거예요. 이 꾸준히 노력하는 2년이랑 평균 2년 정도 걸리는데 이 2년이라는 세월이 여러분 쉬웠을까요? 굉장히 고통스러워요. 바로 당장 내 눈앞에 실적이 별로 보이지도 않는데 이걸 버틴다는 것은 이건 어마어마한 용기와 끈기와 인내가 필요한 작업이었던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거, 이거 제일 중요한 거예요. 혼자 잘할 수 있으면 이 세 개를 그냥 하시면 돼요. 제가 얘기한 대로. 순서대로 하시면 돼요. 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마지막에 이 실천이 묶인다. 그러면 학원을 가세요. 무조건 일주일에 한 군데씩 그 조별로 저희가 현장 임장 스파르타식으로 보내버린단 말이에요. 보내버려요. 안 가니까. 가는 사람도 있는데 이렇게까지 안 하면 안 가니까. 그러니까 이게 뭐 계속 매주 가니까 이제 경황이 없는 거예요. 막 회원님들 경황 막 정신없고 막 힘든데 우당탕탕 이렇게 해야 진짜 나가서 조사하니까 다르구나라는 걸 피부로 느낀다니까요. 이런 학원들은 이런 동기부여를 준단 말이에요. 실천을 하게끔 만들어주는 분위기를 조성해준다는 거죠. 내가 이게 약하면 여러분 학원 다녀야 돼요. 초보자분들 고민할 게 아니에요. 그리고 자기개발과 나의 어떤 그 미래의 도전을 위해서 여러분 이런 돈은 절대 아끼면 안 돼요. 오늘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 오늘도 이렇게 유한한 인생에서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매일 아침 행복한 부자가 되고 싶다면 굿모닝 경매와 함께 하시죠. 저는 또 내일 아침에 활기찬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베프옥션의 이성재 멘토였습니다. 우리 같이 잘 됩시다. 화이팅!